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이 영화를 연출한 유하감독입니다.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좀 색다른 분위기로 찍어봤는데 재밌게 봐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조심히 돌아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파이프라인에서 천공의 명수 핀돌이 역을 맡은 서인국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날씨도 꿀꿀하고 그리고 영화 볼 때 마스크를 착용하고 보는 게 굉장히 힘드실 텐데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좋은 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했으면 좋겠고요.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파이프라인에서 건우 역을 맡은 이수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일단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마스크 쓰고 인사드리는 상황이라 좀 아쉽고요. 다음에는 꼭 얼굴 뵙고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영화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조심해서 돌아가세요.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파이프라인에서 나과장 역할 맡은 유승목입니다. 재밌게 보셨으리라 믿고요. 재밌게 보시고 괜찮았다라는 영화라면은 주변에 좋은 홍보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파이프라인에서 상황 판단이 정말 빠른 카운터 역을 맡은 배다빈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이렇게 주말에 귀중한 시간 내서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라면서 또 홍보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 싶어요. <laughs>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파이프라인 찾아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. 배우분들이 좌석 번호를 추첨해 주시면 저희가 사인 포스터를 전달드릴 예정입니다. 포스터는 저희 진행 요원이 전달드릴 예정이니 호명되신 분들은 손 들고 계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저는 G7이요.
네, G7번 좌석이신 분은 손 들어주세요.
G7이신 분? 없어, 없어? 없어, 없어? 그럼 나 다시 뽑아야겠네. <laughs>
2에 8번입니다.
2에 8번 계신가요? 네, 8번 손 들어주세요. 네, 다음에 여기 다시 안
그럼 G에 제가 7번이 없었던 거죠? 9번? 6번! 당첨! <laughs> 저한테 친절하게 알려주셨기 때문에 저기 드릴게요.
그냥 저 눈이 안 보여가지고 저기 하얀 티 입으신, 네, 지금 손 드신 분.
여기 보시고
네. 제가 드린다고 실망하시지 말고.
지금 좌석표에 조금 표기가 잘 안 보여서 그냥 보시고 찍어주시면 저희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런가요?
네, 여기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. 생일! 진짜 생일! 예. 오늘 생일인 사람. <laughs> 네, 드리겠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저희 그럼 마지막으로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